끝없이 추락했습니다. 배 밑 창, 바닷 속, 그리고 빛이 한 점도 없는 스올, 즉 무덤, 그 죽음의 문턱까지 떨어졌습니다. 불순종의 선지자 요나 이야기입니다. 요나는 거대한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요나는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바다와 강물이 그를 삼켰지만 요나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봅니다. 그는 말합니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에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요나는 절망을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의 눈앞에서 쫓겨났을지라도 그러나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희망은 상황이 좋아질 때가 아니라 다시 하나님을 향해 얼굴을 돌릴 때 비로소 시작됩니다. 요나는 깊은 구덩이에서 죽음의 문턱에 이르렀다고 고백합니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여호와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요나는 기도를 드리고 있는 도중이지만 자신의 기도가 이미 하나님의 성전에 도달하여 응답받았음을 확신합니다. 이것은 미래에 반드시 일어날 확실한 사건을 마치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완료 시제로 표현하여 그 성취를 확신하는 문법, 즉 예언적 완료형의 예입니다. 요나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선언합니다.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이것은 우리의 자격이나 행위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진리입니다. 요나가 드리겠다고 다짐하는 감사제는 감사기도와 찬양의 고백, 선행과 봉사, 그리고 하나님께 헌신하는 거룩한 삶 자체로 이루어집니다. 그러한 확신과 고백이 하나님께 올라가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물고기에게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물고기는 요나를 마른 땅에 토해냅니다. 요나서 2장은 가장 깊은 절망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돌아갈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의 상황이 바뀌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로 돌아서기 때문에 구원의 문이 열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물속 깊은 곳에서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입니다.